한국 문화의 영향력이 점점 커지면서 이제 대한민국은 전 세계가 주목하는 문화 강국으로 확실하게 자리 잡았습니다. 이제는 무엇을 하든지 K 먹방, K 뷰티, K 패션 등 한류를 빼놓고는 문화 콘텐츠를 이야기하기 어려운 지경이 되었습니다. 이처럼 독특한 문화적 우수성을 바탕으로 세계의 관심을 한몸에 받고 있다 보니 한국의 호감을 가지는 외국인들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자신들의 조상이 사실은 한국과 혈연관계를 맺었다는 사실이 드러나면서 큰 충격을 받은 나라들이 있다고 합니다. 특히 그 중에는 한국인들과 같은 민족 계열이라는 사실이 밝혀진 유럽 국가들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헝가리입니다. 헝가리는 중부 유럽에 위치한 내륙국으로 수도 부다페스트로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헝가리는 유럽권에서 한류가 가장 먼저 유행한 국가 중 하나였습니다. 대장금이 공중파에서 방영됐을 때 무려 오십 퍼센트가 넘는 시청률을 기록하며 국민 드라마 칭호를 얻었고 이후로도 선덕여왕, 이산 등 사극이 연이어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또한 서유럽 국가들과 달리 헝가리에서는 자생적인 동호회가 한류 확산의 주역으로 활약하고 있는 점이 특이합니다. K-팝에서 한국 패션, 뷰티에 이르기까지 헝가리에는 백 개가 넘는 한류 동호회가 활동 중이며 이들은 단순히 한국 콘텐츠를 즐기는 데서 끝나지 않고 서로 한류를 공유하며 일상 속에 한국 문화가 깊숙이 뿌리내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헝가리에서 한류가 이토록 깊이 스며들 수 있었던 이유는 한류 자체의 영향력 외에도 다른 이유가 따로 있다는 주장이 제기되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헝가리의 마자르족과 한민족이 사실은 혈연관계에 있다는 주장입니다. 현대 헝가리의 직접 조상은 마자르족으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마자르족이 사실 고조선 부여의 후예였다는 역사적 기록들이 발견되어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한민족이 동방에서 출발하여 기원 후 팔백구십오 년 카르파티아 분지에 영구히 정착해 헝가리 왕국을 세웠다는 기록입니다. 즉, 우랄산맥 부근에서 동쪽으로 전진해 한반도에 정착한 민족이 한국인이며 서쪽으로 전진해 헝가리에 정착한 민족이 헝가리인이라는 설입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헝가리의 교과서에 실린 마자르족의 계고 설화에서도 한민족과 뿌리를 같이 하고 있음을 알 수 있는 흔적들을 찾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한민족과 마자르족은 유사한 점이 많습니다. 사용하는 언어도 한국어와 거의 동일한 문법 구조를 가지고 있으며 날짜 표기 방식도 한국처럼 연월일 순서로 작성하고 있습니다. 이는 유럽 국가들과는 다른 부분입니다. 심지어 이름의 배열도 성씨 이름 순으로 되어 있으며 동양인과 사고방식이 흡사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특히 헝가리인의 식생활을 언급하면 한민족과의 유사성은 더욱 뚜렷해집니다.
음식에 파프리카와 마늘을 많이 사용하며 짜면서도 매운 음식이 특징인데 유럽인들은 대체로 매운 음식을 즐기지 않는다는 점에서 차이를 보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헝가리 전통음악도 한국 전통음계인 오음계를 사용하고 있으며 명절 때 소녀들이 마자르 전통 흰옷과 붉은 댕기를 달고 춤을 추는 모습이 강강술래와 매우 흡사하다는 점도 흥미롭습니다. 어떤 이들은 외모가 너무 다르다며 한민족이라는 주장에 의문을 제기하기도 하지만 마자르족은 유럽의 토박이인 슬라브족, 게르만족 등과의 혼혈이 이루어지면서 외모가 많이 서구화되었다는 분석이 많습니다. 게다가 외모는 서양인들과 닮았지만 체형적으로는 동양인에 더 가까운 특징을 보인다는 점도 주목할 만합니다. 이러한 이유로 인류학자들은 마자르족이 사실 동방에서 출발한 한민족의 후예라는 가설을 뒷받침하는 증거로 제시하고 있으며 오늘날 헝가리가 유럽의 한국이라 불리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다음으로는 카자흐스탄입니다. 한국에서 칠 시간을 비행하면 도착하는 중앙아시아 최대 내륙 국가. 카자흐스탄은 아시아와 유럽 사이에 위치해 있어 유럽인과 아시아인의 혼혈이 많고 소련의 영향을 많이 받은 나라입니다. 얼핏 보면 우리나라와는 전혀 관련이 없어 보이기도 하지만 이천십오 년에 단군을 기념하는 주화가 발행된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단군은 한국의 조상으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카자흐스탄 사람들 중에는 자신들을 한국인의 후예라고 부르며 단군을 모시는 이들이 많다고 합니다. 왜일까요? 사실 카자흐스탄 사람들이 한민족일지도 모르는 증거가 차고 넘치기 때문입니다. 카자흐스탄 역사박물관에는 갑옷을 입고 칼을 찬 사람들의 모형이 있으며 그들의 가슴팍에는 신라라는 국명이 새겨져 있습니다. 또한 카자흐스탄의 가장 높은 산은 단군 왕산이라고 불리고 있으며 수도의 이름인 아스타나 역시 단군이 세운 최초의 수도 아사달에서 유래한 이름입니다. 이러한 모든 것들은 카자흐스탄 사람들이 한민족일지도 모른다는 학계의 주장에 힘을 실어주고 있습니다. 실제로 그들의 외모도 한국인과 유사성이 많으며 카자흐스탄에는 한국 시골 마을과 마찬가지로 무당도 있고 법당 같은 것도 성행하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카자흐스탄에는 완전한 한국인의 피가 흐르는 고려인들도 다수 거주하고 있습니다. 천구백삼십칠 년 스탈린의 강제 이주 정책에 따라 구만 육천 명에 달하는 고려인들이 카자흐스탄에 정착했으며 현재 카자흐스탄에 거주하는 백삼십 개 민족 중 여덟 번째로 많은 숫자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카자흐스탄에서 가장 많은 성씨 중 세 번째가 바로 김씨라는 사실입니다. 게다가 고려인들이 카자흐스탄에 정착하면서 세운 업적도 적지 않습니다.
고려인들은 교육에 깊은 열정을 보였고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에는 대학교 졸업 비율이 삼십오 퍼센트를 넘어섰으며 지금은 쉰 명 남짓한 고려인이 국가 박사학위를 가지고 있습니다. 백만장자 고려인도 가장 많은 국가는 바로 카자흐스탄입니다. 이들은 건축, 무역, 교육 등 여러 방면에서 활약하며 나라의 큰 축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카자흐스탄 각 분야에서 활약하는 고려인들에게 감사를 담아 발행한 것이 바로 단군전이라는 기념주화입니다. 이렇듯 고대부터 근대, 현대에 이르기까지 한국과의 인연이 깊은 카자흐스탄은 한류 열풍으로 인해 지방의 소도시까지 한식당이 성업 중이며 최근에는 대도시 알마티에 한국 편의점들이 속속 생겨나 현지인들이 줄 서서 방문할 정도로 한류의 중심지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몽골입니다. 한때 몽골의 길거리 사진들이 커뮤니티에 퍼지며 많은 화제가 되었습니다. 몽골의 아파트와 씨유, 지에스 이십오 같은 한국 편의점들이 나란히 입점해 있는 길거리 풍경은 이곳이 몽골인지 한국인지 구분하기 어려울 정도였습니다. 게다가 곳곳에서는 익숙한 한국어가 들리는 등 몽골은 현재 도시부터 시골까지 한국화가 진행 중입니다. 몽골은 사실 한민족과 불가분의 유전학적 유사성을 보이는 것으로도 유명합니다. 예로부터 한국인과 유사한 민족으로 많이들 몽골인을 떠올리곤 했지만 이는 어디까지나 추측에 불과했습니다. 그러나 이천팔 년 한국인과 몽골인의 유전자를 분석한 결과가 발표되면서 이러한 추측은 과학적으로 근거가 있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서울대 의학연구원 유전자의식 연구소가 한국인과 몽골인의 유전적 연관성에 관한 연구를 진행한 결과 한국인과 몽골인 두 그룹이 유전적으로 높은 연관성을 보인 것입니다. 특히 중국인과 일본인의 디엔에이 서열과 비교했을 때 한국인과 몽골인이 이들과는 상당한 유전적 차이를 보였습니다. 그 중에서도 많은 인류학자들이 지목하는 지구상에서 한민족과 가장 가까운 민족은 바이칼 호수 옆에 위치한 부랴트 몽골족입니다. 이들은 바이칼 호수 동쪽의 시베리아로 가는 길목에서 약 백만 명이 살고 있으며 부랴트 공화국을 이루고 있습니다. 복장의 차이로 인해 한국인들과 다르게 보이지만 보면 볼수록 묘한 기시감을 느끼게 됩니다. 이유는 다름 아닌 외형적으로 한국인과 생김새가 닮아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미국 에모리대 연구소가 발표한 바에 따르면 부랴트족과 한국인의 유전자가 상당히 비슷했습니다. 유전자뿐만 아니라 약 삼백만 명의 부랴트족이 살고 있는 부랴트 공화국에서는 심청전, 나무꾼과 선녀 등 우리와 거의 동일한 내용의 설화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또한 바이칼 호수 어딘가에 인당수가 있고 처녀를 제물로 바치던 숲속이 있었다는 전설도 있습니다.
많은 학자들은 부랴트족이 한반도에 살던 이들과 깊은 혈연관계에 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한국의 위상이 그 어느 때보다 높은 지금 이렇게 한민족과 뿌리를 공유하는 나라들의 자부심은 더욱 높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우리나라가 오늘 소개한 국가들과 앞으로 더욱 우호적인 관계로 발전해 나갈 수 있기를 바라며 오늘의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